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2월 5일 오전 10시에 하는 시카고 대 포틀랜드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카고는 지금까지 51번의 경기를 해서 24번의 승리와 27번의 패배를 하면서 47.1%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요. 홈에서는 25번의 경기를 해서 14번의 승리와 11번의 패배를 하면서 56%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포틀랜드는 52번의 경기를 해서 26번의 승리와 26번의 패배를 하면서 50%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 원정에서는 27번의 경기를 해서 12번의 승리와 15번의 패배를 하면서 44.4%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은 최근 경기에서는 시카고가 14점 차이로 승리를 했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시카고의 코비 화이트 선수는 8.4점의 평균 득점, 2.7개의 리바운드, 1.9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고요. 포틀랜드의 데미안 릴라드 선수는 30.7점의 평균 득점, 4개의 리바운드, 7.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제가 가지고 오는 이 선수들은 각 직전 경기에서 득점을 가장 많이 했거나 많은 어시스트를 기록한 선수들을 가지고 오는 거니까 참고 한 번씩 해주시길 바라고요. 두 팀의 최근 전적도 한번 보시면 시카고는 연패를 하다가 올랜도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연패를 끊었지만 다시 LA 클리퍼스한테 패배를 하였고, 최근 마지막 경기에서는 샬럿을 상대로 16점 차이로 승리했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포틀랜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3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역대 언오버 통계도 한번 보시면 시카고는 홈에서 했던 두 경기 전부 다 언더가 났었고, 포틀랜드는 원정에서 했던 두 경기 중에서 한 경기는 오버가 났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도 한번 보시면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2쿼터와 4쿼터에서는 실점이 더 많았지만 1쿼터와 3쿼터에서는 득점이 더 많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 포틀랜드는 3쿼터, 4쿼터는 전부 득점이 더 많고 1쿼터는 실점이 더 많아요. 그리고 2쿼터는 동등하지만 1쿼터에 굉장히 집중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반전을 한번 3, 4쿼터에 한번 실시간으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카고는 이전 경기 홈에서 샬럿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24승 27패 성적입니다. 샬럿을 상대로는 더마 드로잔, 잭 라빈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지만 니콜라 부세비치와 벤치에서 출격한 안드레 드러먼드가 높은 에너지 레벨을 보여주며 골밑을 사수했던 경기였습니다. 코비 화이트의 야투도 터졌고 부지런한 일선 압박, 빠른 페인트존 도움 수비로 공격권을 획득한 이후 속공에 의한 득점을 많이 만들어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 등 기본에 충실한 모습을 선보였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포틀랜드는 back-to-back 원정입니다. 포틀랜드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워싱턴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멤피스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3연승 흐름 속에 시즌 27승 25패의 성적입니다. 워싱턴을 상대로는 뇌진탕 부상 이슈가 있었던 제라미 그랜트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주전 빅 맨이 되는 유서프 너키치가 부상으로 결장했던 탓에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지만 데미안 릴라드가 승부처를 지배했고 앤서니 사이언스의 야투가 폭발했던 경기였습니다. 조시 하트의 부활이 나오면서 빠른 공수전환을 통해서 승부처에 한 발 먼저 앞서 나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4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주는 과정에서 쉬지 않고 협력 수비를 들어가는 기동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요. 포틀랜드는 주전 빅 맨 유서프 너키치가 부상을 당했고 올스타전 휴식기 이후 복귀가 예상됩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시카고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방에서는 NBA pick뿐만이 아니고 다른 축구나 국내 경기도 픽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저 말고도 다른 패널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니게임방도 운영 중이고 종이pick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으니까 꼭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